치는 원장님하고 전.
땡땡이 치는 원장님. 유튜브 올릴 건데. 형 이거 지파 먹었어?
아, 좋아. 뭐 한대?
어, 유튜브 올릴 거야.
아, 난 유튜브 소개를.
왜? 너, 너 유튜브 한다며? 어.
인사해줘.
아. 응, 머리가 약간 알파카 같은데.
응. 머리가 알파카 같다고?
응.
아, 좋은데요? 실장님, 지훈이 휴대폰 바꿨대요.
응? 뭘로 바꿨어?
십오 프로 바꿨어요.
요.
잘했죠?
어.
핸드폰 완전 카메라 썩었어서.
뭐?
아?
별 사이 사이 못 먹히지 않아?
십삼이랑요?
십삼이었어?
네, 십삼이 진짜 안 좋았어요. 다 저한테 핸드폰 바꾸라 그랬어.
나도 바꿔야 되는데.
<laughs> 언니 여자 머리도 해?
남자 머리.
어, 근데 여자 머리 왜 두 개나 있지?
아, 전 그거. 이 레벨.
어.
야, 빨리 와서 먹어봐. 음. 너도 말을 못 알아듣는군.
오! 이거. <laughs> 야, 이거 맛있겠다. 먹어볼래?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아니, 느끼할 것 같아.
오!
음. 어.
음! 진짜 그냥 그렇다.
<laughs> 응?
음. 그냥 그렇다.
<laughs> 다시 먹으라면 먹을까?
좀 닮은 것 같은데?
응?
좀 닮은 것 같은데?
응.
아닌가?
조금 젊은
그치?
너무 예뻐요.
어때? 새거 같아? 음.
오빠 일로 와봐.
아이.
음.
인사해줘. 콧구멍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맞네.
그지?
이렇게 보면은 별로 안 비슷한데.
왜?
어, 비슷한데? <laughs>
콧구멍이 진짜 비슷해. 그지?
응.
<laughs> 하관이 비슷한가?
그 구멍이 비슷하네.
아침 운동하시는데요?
봐봐.
어.
그지?
응, 좀 비슷하다.
실장님, 저희 하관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누가? 누가 누가?
저랑 지은이요. 이렇게 보면은, 네.
하관이 비슷하고?
그죠?
우리 비슷한 게 아니야? <laughs>
들켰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비슷.
음, 맞아.
둘 다 여기가 짧네.
여기가요?
나, 나 여기 진짜 짧아.
나도. 음.
그것 때문에 닮아 보이네.
음, 헉!
어!
하관 운명설?
근데 인중도 비슷해, 지금.
하강은 무슨?
하, 하관 운명설 알아?
하강? <laughs> 하광?
하관, 하관 운명설.
하강? <laughs>
하관, 하관 운명설.
아, 약간 부부끼리 학원이 닮았다, 이거?
응, 응, 응. 하관, 왜 웃어?
음, 우리도 닮아서 바꿨네. <laughs> 우리 운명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 동전, 동전 투입했지.
<laughs>
리액션 일 번. <laughs>
<laughs> 비리비리. <laughs>
노. 실장님 밥 드셨어요?
음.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오, 오, 거기 샌드위치인가?
오에오.
어, 오레오.
오레오?
오에오.
오레오.
<laughs>
<laughs> 샌드위치.
오레오? 맛있어?
뭘 안 먹어봤어.
어제 사주셨어.
오, 맛있었어요?
우리 인턴분들 되게 자주 가는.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진짜?
그것 맛있어.
근데 찐따야?
응.
<laughs> 너가 반응을 안 해서 그래.
<laughs>
오해하지 마. 지은이가 너 왕따 시키는 거야.
응?
<laughs>
음,
뭘요?
지은이가 모두를 왕따 시키는 거잖아.
아.
<laughs>
자발적, 자발적 아싸.
당하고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네. 시원하네요, 이거.
그래서 인바디 쟀는데
여기가 진짜 닮았어, 너랑 아까.
네.
팔십삼 점 나왔어.
팔십삼 점?
그치?
그거는요?
네 입꼬리도 올라갔네.
맞네.
골격근량 평균 이상.
나도 입꼬리 좀 올라가 있어가지고.
몇인데
여기까지 닮았다.
응.
삼십육 점 오인가?
오, 괜찮네요.
체지방이 너무 없어.
근데 내가 볼살이 더 많다.
부족으로 돼.
<laughs>
응, 나, 나
체지방,
십일 점 오.
젖살이 좀 갑자기 빠졌어.
진짜?
체지방 비율이요?
그럼 너도 처음 보다.
너도 젖살이지 않을까?
체지방 비율 십일 점 오.
근데 빠지는 중이긴 해.
키로수, 키로로 따지면 팔 점 오였나?
좀 더 빠져야 되긴 해.
응, 너무 많아.
나쁘지 않거든요, 되게. 수치로는 되게 좋은데,
아니, 나.
그래? 나 진짜 많아.
약간 근육을 조금 더 키우겠다 하면은
많았어.
음, 볼다리?
진짜 망했어.
그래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모발 그 키우는 게 목적이면은 사실 체지방을 좀 늘리는 게 유리하고, 근데 막 그렇게
원장한테 그거 올리고 바로 공지해 주시면
야, 화질 진짜 너 거보다 내 거 보면 진짜 안 좋아. <laughs> 뚝딱이 아니야? 음.
고정해서 먹어. 고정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몸이 유리가 어,
스퀘어를 할 때는, 라운드를 할 때는 돌려도 돼.
음.
어때요?
근데 그랜드직은 라운드 할 때도 괜찮았어요?
엄청 짧은 머리는 다 라운드.
아,
원래 이 정도 하는 거였으면 여기가 더 짧았겠지. 그 다음에 접점으로 한 부분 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까지 연결.
삼 밀리미터 꼭 잡아주는 거.
음. 그러면
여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연결성이 있어야 될까요?
여기 똑같이 아까 자른 것처럼 빗이
네, 네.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아까 우리 이렇게 선 이렇게 가다 자른 거 똑같아.
아, 네네. 요거를 스퀘어로 스퀘어로
음, 스퀘어로 보지만 위로 잘라 있으면 이렇게 하고 또
네.
되는 거야.
원래 라운드로 쓰시는
라운드로 했으면 그냥 이제 파고 가는 거고.
밖으로 가는
어, 근데 스퀘어로 잡혀 있으면.